안녕하십니까, 닥터까막눈입니다. 오늘은 알러지에 관하여, 그 중에서도 특히 음식 알러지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실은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제 알러지 있는 며느리가 임신을 했는데 어, 알러지 없는 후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느냐, 이렇게 요청이 오셔가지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먼저 알러지에 대해서는 먼저 용어 정리가 먼저 필요한데요. 어, 내성, 불내성, 과민증, 알러지, 탈감작 이런 용어가 무엇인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은 이제 제가 카풀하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간호사 선생님이랑 물리치료 선생님들, 내과 전문의 친구랑 네 명이서 카풀을 하는데요. 한번 물어봤어요. 간호사분하고 물리치료 선생님하고. 그래서 물어봤더니 간호사 선생님들은 정말 정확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이게 잘 용어를 잘 모르실 수 있어서 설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알러지 내성이라는 말은 사실은 어, 그 건강하다는 뜻으로 그냥 생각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알러지가 있었는데 치료를 해서 이제 그 내성이 생겨서 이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알러지 불내성이란 말은 사실 어떤 알러젠이 몸에 들어오면 이것에 대해서 어떤 소화가 안 되거나 배가 부글거리거나 뭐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쇼크라든가 이런 어떤 두드러기라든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불편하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식의 알러지는 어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아이지이가 이렇게 만들어지느냐 만들어지지 않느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알러지가 나타나는 상황에서도 사람에 따른 반응에 아주 그냥 쇼크가 일어나는 경우까지 나타날 수도 있고 그냥 알러지 정도만 심하지 않은 정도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제 탈감작은 뭐냐면 어떤 천식이나 비염이 이렇게 있을 때 항원을 찾아서 그 항원을 아주 소량씩 이렇게 투여함으로써 몸의 면역계를 이렇게 잘 다스려 보는 방법으로 말합니다. 많은 기능의학 병원에서는 피하 주사나 설하약으로 탈감작요법, 면역치료요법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저는 이제 제 친구, 포항에 있는 닥터덕 그 친구에게 어, 오랜 시, 한 십몇 년 전에 이 면역요법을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많은 환자분들 면역요법을 치료하고 있었고요. 어, 성, 성과는 상당히 좋습니다. 젊은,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까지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는 것 같고요. 좀 연세 드신 분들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 정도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용어는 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 그러면 내성이나 관용성이란 말은 건강한 상태로 어떤 알레르겐이 들어오지만 반응하지 않는 상태를 말하고요. 불내성은 어떤 알레르기나 음식에 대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두통이나 가스가 차거나 냄새가 심한 방귀가 나오거나 소화 안 된다, 이런 것들을 불내성이라고 합니다. 과민증부터 들어가면은 이제 몸에 불편하거나 좀 더 심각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인데 체내에서는 아이지이가 증가되는 것 생각하시면 되고요. 알레르기는 어떤 일정한 항, 알러젠을 해로운 물질로 잘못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두드러기, 가려움, 쌕쌕거리는 천식형 반응, 눈물, 코막힘, 기침, 점액분비, 저혈압, 호흡곤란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 상황을 말하고요. 심해지면 쇼크나 응급상황, 사망에까지 이를 경우도 있습니다. 탈감작은 이런 이제 알러지나 과민증이나 불내성을 어떤 내성이 없는, 그러니까 내성으로 가려고 이제 치료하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환자를 어떻게 하면 알레르기에서 과민증으로 돌릴 것인가, 과민증에서는 불내성으로 바꿀 것인가, 불내성을 내성으로 할 것인가, 내성에서부터 더 완전히 어, 그, 이 내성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이 연구자의 고민이고요. 어, 이제 치료하러 오셨을 때 환자분에게 좀 물어보는데, 만약에 알레르기에서 과민증 정도로 원하신다, 그럴 때는 사실 치료 효과가 이렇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알레르기로 오셨는데 그냥 내성까지 치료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이제 치료 그 범위라든가 기간이 무척 길어지고 성공률도 목표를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목표는 좀 줄어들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식 알러지 비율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된다고 하는데요. 사실 여기에 뭐 불내성까지 합치게 되면 한 삼, 사십 퍼센트로 이렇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점점 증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증가하는 이유는 어, 너무 위생적인 뭐 생활 환경, 섬유질 부족한 어떤 먹거리, 어렸을 때 항생제를 남용하는 것, 고야-, 강아지라든가 이런 동물들과 접촉할 기회가 점점 줄어드는 것, 어, 유익한 균들은 없고 유해 균주가 증가하는 것, 어, 장 안에 미생물들의 다양성이 부족해지는 것, 음식물의 다양성을 섭취하지 못하고 그냥 한정된 음식을 드시는 것, 자연분만이 이렇게 줄어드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알러지가 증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자연분만은 어, 일종의 저는 세례라고 생각하는데요. 세균의 이렇게 유익한 균주의 세례와 같은 일이 자연분만인데, 어, 그래서 저 아이들을 꼭 자연분만하게 하려고 많이, 어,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제왕절개하는 경우에는 약간의 편법인데요. 산모의 질 속에 거즈를 한 시간 동안 놔둡니다. 그런 다음에 출산하자마자 그 거즈로 아이의 입술이나 코, 얼굴, 몸을 십오 초 이상 꽉 잘 문지르는 방식으로, 그래서 질 분비물을 거즈에 묻혀가지고 문지르는 거죠. 그래서, 어, 일종의 질내, 어, 세균 이식, 질내 유익균 이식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모유수유 하시는 분들과 분유수, 분유를 먹이신 분들의 습진은 일곱 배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모유수유가 일곱 배, 칠분의 일로 적다는 뜻이 되니까요. 가능하면 모유수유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한 아이, 알러지 없는 장 속에는 박테로이드하고 비피더스균이 많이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져 있고요. 디피실리균은 반대로 알러지가 많은 아이, 아이의 장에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땅콩 알러지와 비타민을 놓고 보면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비타민 D 부족인 경우에 땅콩 알러지가 있는 경우는 이 점 삼사 배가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탄산음료, 사탕, 과자 알러지가 있, 뭐, 이것도 알러지를 높이는 방식으로, 어, 생각이 되는데요. 정확한 논문이나 통계는 아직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토피가 이제 행진한다고 표현하는데요. 어렸을 때는 아토피 피부염으로, 그 다음에는 이제 식품 알레르기, 또 혹은 천식, 알레르기 비염 이런 식으로 그 모양이 행진하는 것처럼 조금씩 바꾸어가면서 이렇게 몸에서 다른 항-, 상황으로 이제 나타난다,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아토피를 피하려고 했을 때, 어, 못 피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교차 오염 때문에 그럽니다. 고차, 교차 오염이란 말은 예를 들어서 아이가 어떤 음식에 알러지가 있는데 그, 그 알러지를 담았던 용기를 완벽하게 세척을 하지 않고 다른 음식을 담아가지고 아이에게 주게 되면 그 아이는 교차 반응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당 같은 데서 얼마나 세척이 잘 돼 있고 알러지 물질들을 분리를 했을까 이런 걸 생각하면 사실 식당 입장에서도 알러지가 있는 분들에게 음식을 대접하기도 사실 곤란하고요. 또 알러지가 있는 환자분들도 외식을 하는 것이 정말 부담스러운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교차 오염까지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아는 분은, 어, 생일, 친구들 생일 파티에 가지를 못합니다. 나온 음식물 가운데 어떤 자기가 아는 어떤 알러지는 피할 수 있지만 어떤 교차 오염에 대해서 피할 수가 없기 때문이고요. 또 알코올 알러지가 있는 분은 성찬에도 참여를 못합니다. 저 작은 잔에 있는 알코올에도 이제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 주변에 이제 후배 한 분이 어 이제 의과대학 신입생 때 이제 처음으로 이제 의과대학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 술 한 번도 안 마셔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술을 저희들이 줬죠. 딱 줬는데 순간 알코올 쇼크였던, 쇼크가 일어났어요. 다 당황해가지고 이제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사실 저희들이 선배였다고 해도 저희들도 학생이었고 아직은 어, 쇼크에 대한 응급처치 개념이 많이 없을 때였기 때문에 당황해가지고 했는데, 마침 그날 어, 응급실에 근무하던 선배들이 내려왔어요. 그 식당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후배가 이제 어, 그 씨피알 하면서 응급실까지 가가지고 살아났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그 상황이 벌어지니까 고민을 많이 했겠죠. 아, 내가 지금 의사로서 계속 살다 보면 알코올로 막 소독하는 상황도 막 벌어지고 이럴 건데, 알코올에 알러지가 있는 것을 알았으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 어, 몇 년 지나서 한 십 년 정도 지났나? 만났거든요. 근데 아, 술을 잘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서 술을 잘 드시게 됐습니까? 라고 했더니 어, 알코올에 알러지가 있는 것을 알게 되니까 그 알러지를 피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의사 직업상 병원 안에 알코올들이 많이 있으니까 피할 수가 없겠다 싶어서 거즈에 알코올을 묻혀서 이렇게 피부에 바르기부터 했다는 거예요. 처음엔 소량을 발라서 그래도 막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양도 쓰고 그러다가 이제 알코올 뭐 도수 일, 이 퍼센트짜리부터 소량 한 모금씩 이렇게 마셔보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탈감작을 시킨 거죠. 그래서 지금은 술을 잘 마실 수 있게 됐다. 알러지가 어, 내성의 상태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제 해본 그, 그 후배도 이렇게 이제 알코올에 대해서 시작했던 이유는 그냥 갑자기 그냥 그렇게 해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과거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위험한 발견을 하나 했어요. 네, 결과적으로 지금 이게 틀린 내용인데, 틀린 내용을 알고 얘기 들으셔야 돼요. 이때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떤 면역계를 활성화시키는, 그러니까 알러지를 일으키는 알러젠의 양이 얼마일까라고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아, 삼백 밀리리터 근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삼백 밀리리터면 어느 정도 되냐면 견과류, 땅콩 같은 거 한 알에 십분의 일이에요. 새우도 한 마리에 십분의 일 정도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 알러지가 일어날 때 견과류 한 알에 십 퍼센트가 되면은 알러젠이 일어나네? 그러니까 어, 한 만분의 일부터 줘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이제 의사들이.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생각들, 이 삼백 밀리리터 근처일 거라고 발견한 것은 사실, 어, 위대한 발견, 발견일 수도 있고요. 사실은 엄청 위험한 발견일 수도 있다, 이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동양에서는 오매환이라는 물질 가지고 알러젠을 치료, 치료하려고 그랬고요. 어, 서양에서는 천구백육 년에 스코필드라는 분이 정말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어, 달걀 알러지가 있는 아이에게 날 달걀을 일만 분의 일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삼백 밀리리터라고 제가 앞에 나, 화면에 나와 있었죠. 이것이 어떤 물질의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어, 달걀에도 십 퍼센트 정도의 알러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요. 십 퍼센트이니까 그래? 그러면 십분의 일을 준 게 아니라 자기는 만분의 일을 한번 줘보겠다 해가지고 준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줬, 줬겠죠. 수개월 뒤에 천분의 일까지 용량을 높였고요. 나중에는 삼십삼분의 일까지 증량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년 뒤에 천구백팔 년에 랜싯이라는 이제 의사들이 보는 학, 학술지 논문지가 있는데 달걀 식중독 치료 사례로 발표를 했죠. 이분도 아주 소량으로 희석해가지고 많이 희석해가지고 아주 알러지는 소량씩 이렇게 증량해서 넣어보는 방식으로 치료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능의학 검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기능의학 병원 오시게 되면 피부 단자 검사, 아이지나 마스트 검사, igg four 검사, 유기산 검사, 그리고 어떤 경우는 경구 유발 검사를 하는데 사실 저도 경구 유발 검사는 너무 두려운 어떤 검사이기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 일기나 배변 일기, 뭐 똥의 모습을 살펴보십시오, 적어 묘사해 보십시오라고 이렇게 음식과 배변의 상태를 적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추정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예방과 치료 경향은 어, 어떤 알러지가 있다, 엄마에게 어떤 알러지가 있다 그러면 아이에게 조기로 먹여, 빨리 먹이라. 그리고 소량을, 그러니까 이 소량이 이제 정말 어려운 말이에요. 얼마만큼 소량을 할 것인가. 하여간 뭐 만분의 일, 백만분의 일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 소량으로 먹여보라. 혹은 이것을 규칙적으로 투여해라. 날마다 투여하라는 거죠. 반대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너무 소량이었는데 쇼크가 일어난다. 그러면 어떤 어느 기간 동안에 이제 피하라라고 이렇게 하는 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면역 주사 치료를 어, 닥터덕 선생님에게 배운 다음에 지금까지 수백 명 정도를 이렇게 치료해 왔는데요. 알레르기 면역요법은 상당히 그 신뢰할 만하고 효과도 검증이 돼 있고 좋은 치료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외에 어 이제 이런 어떤 알레르기 면역 치료요법 외에 할 수 있는 방법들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피하려고 해본 거죠. 그래서 땅콩에 어떤 알러지가 있다. 그러면 땅콩에서 단백질, 땅콩 안에 있는 단백질 중에서 알러지를 잘 일으킨 것을 알려준 몇 종의 단백질을 이제 없애버리는 저자극 땅콩을 만들려고 어, 시도하는 시도도 있었고요. 혹은 음식을 가지고 있었을, 나왔을 때 성분 감지기를 개발해 가지고 어떤 음식에 나에게 있는 알러지가 있-, 알러젠이 그 음식 안에 있는가 이렇게 검사해보고 먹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성분 감지기를 개발해보기도 했고요. 유전자 치료를 해보려고도 했고요.
어, 아주 희석된, 그러니까 비스켓 같은 것에다가 알러지를 아예 그냥 넣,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알러지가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한 뭐 백만 분의 천만 분에 넣어가지고 그것을 비스켓을 만들어가지고 먹여보는 <laughs> 거죠. 그리고 이제 알러지가 있거나 이러면 사실 사회생활 하기도 힘들고 사람을 만나서 자유스럽게 식사나 이렇게 와인이나 술을 드시지 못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위축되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격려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세제 사용을 줄이면은 어, 알러지가 덜 할 것 같고요. 키울 수 있다 그러면 반려견을 키우면은 노출이 좀 잘 되니까 알러지가 덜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어, 태어난 자녀에게 다양한 음식, 그리고 비타민 D, 비타민 C, 비타민 B를 좀 먹였으면 좋겠고요. 피부를 좀 보습하고 안전한 가습기를 좀 사용하는 것이 알러지를 좀 없는 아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자녀는 이제 어떻게 했느냐? 어, 결혼해서 보니까 장모님이 알러지가 있으시고 아내의 외할머니가 장모, 어, 알러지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 몇 가지 지키려고 했던 방침은 뭐냐면 가능한 한 자연분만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자연분만 했어요, 둘 다. 모유 수유는 육 개월 이상 충분히 오랜 시간 모유 수유를 한다. 분유보다는 모유가 알러지 발생률이 적기 때문에 그랬고요. 또 분유는 최소로, 그리고 어, 이유식 스케줄보다 약간 빠른 어떤 이유식을 먹였는데 이유식은 다 이제 장모님께서 원재료 같은 것을 해가지고 이제 장모님께서 구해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는 가능한 한 피하게 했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자연에서 놀게 하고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고, 어, 아이가 뭐 기관지염이나 뭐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 당연히 사용 안 하려고 했고요. 어, 아이 자랄 때 한 열 살 될 때까지 한 번인가 항생제를 어쩔 수 없이 이, 삼 일 썼던 걸로 좀 기억하고 있습니다. 유산균을 먹이, 먹이려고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아이들에게는 알러지가 없는 상태가 돼 있어서, 어, 저는 적어도 제 아이들에게는 이런 어떤 방식을 통해서 알러지를 잘 관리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